안녕하세요, 패핑입니다. 오늘의 유즈맵은 타워를 짓고 도박을 하면서 경쟁하는 호박스. 이번 편은 신버전 편으로 새로 나온 캐릭은 라이터로 데스노트가 필요한 히든 각성을 했는데 이거 강력하긴 하네요. 자, 이제 신캐를 뽑으러 가볼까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호박스 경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전기골렘 좋아. 시작으로 물골렘에 일단 처음에는 타워를 다 짓는 게 포인트거든요. 자 그리고 이번에 호박숲 신버전이 되면서 우리 데스노트의 주인공 야감이 라이터가 나왔단 말이죠. 오늘 한번 이 친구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 데스노트가 있으면 이제 강화가 되거든요. 어머 얘를 노릴 거기 때문에 아, 우르키오라 빼나자. 아, 지금 파랑이 입을 조금 털고 있는데, 어, 세상 물정은 내가 너한테 좀 보여줘야겠다. 음. <laughs> 3단계 임무 벌써 했어? 3단계 타워를 지으면 10% 확률로 이게 성공하는 거거든요? 보상 물골렌 타워? 일단, 처음에 호박습은 그냥 무조건 타워를 짓는 게 그냥 포인트예요. 오, 다른 거다 필요 없어. 여기서는 근데 솔직히 운빨이 좀 갈릴 수밖에 없거든요? 운이 좋으면 3단계가 뭐 많이 뜨면 사실상 초반 달리는 거고, 운이 나빠서 1단계 뜨면 이제 그냥 개 망하는 거고. 일단은 음... 별로 좋아 보이는 건 없네 이럴 때는 일단 3단계 합쳐주도록 할게요 아까 2단계 이거 등급도 낮은 거여서 그냥 3단계 오쿠마에서 앞에 배치하는 게 훨씬 낫지. 아니면 이번에 라이토 뽑아 보거나 제가 호박숲 없었을 때 나왔던 신캐릭 있거든요. 금속 배트 얘 한번 좀 제대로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아이템이 나와야 딜이 진짜 좋은데 아 요즘 아이템운이 없어. 어. 일단 굴 나왔고 굴 같은 경우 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바로 2단계 하고 2단계 중에 아 우에키가 좀 등급이 좋네. 5등급은 좀 귀해가지고 어, 차라리 이렇게 가자 어, 3단계 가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 테크트리 진화를 하면 돼가지고 테크트리 진화는 돈이 필요 없거든요 이렇게 쭉 진화하는게 테크트리 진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호박숲은 진화하면 타워가 바뀌는데 아니 어떤 새끼가 물골렘 변한거야아 아까 얘라고 했지? 어. 그러면은 3단계 이번 임무 에가지고물골렘 위치를 좀잘 배치해야 되네. 오케이, 야, 4단계 좋아. 이러면 내가 달리지. 오. 오케이, 돈까지 나이스 하고요. 이러면 그냥 빨리 타워 지어줘야 돼요. 처음에 약간 목표는 4단계 4기를 짓는 게 그냥 포인트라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니까 주황이 좀 빡센데? 아니, 런던이 나고... 아, 이러면 초반에 좀 빨리 빌드업하는 걸좀 생각해야겠는데. I stand 오케이 okay, 야 리치 좋아 어명섯적의적 동시 얼음얼자책자책와자와 a n It's a pungi. Oh, the l 반각이거든요 반각일까? 어 얘는 돈 아껴려고 저렇게 지은 거고 여기서는 3단계 지우고 등급이 좀 높네 이러면 좀 바꾸기 좀 아깝거든 일단 피카츄 라이츄 이거 진화시켜도록 할게요 4단계 4개 모아서 타워까지 지어주고요 특수상자 아뭐반각이요 제일 맛없는 게반각이거든 I'm here to help I stand for the light. Justice helped. The light I stand for the light. Found me. The light I stand for the light. I'm here to help. Justice the light is my strength. I stand for the light. for my father, the king. Justice is come. Betrayer of the light. For honor. Ya yeah, chapama. 와, 야, 이거 뚫리면 진짜 아니지. 1단계, 테크트리, 4단계. 아, 뭐, 오리 이면만 뜨고 있어. 임박한 호박수비다, 지금. 나무는 아껴놔야 돼. 혹시 모를 피카츄가 나올 수도 있어. 아이템 오야 아이템 만행하고 오 데스노트 떴네. 어? 야공 제발. 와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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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네로가 뜹니까? 데스노트가 날 부르고 있는데. 야, 원래 도박을 하면서 좀 뭔가 해봐야 되는데, 도박할 그 어, 짬밥이 안 난다. 어, 어 일단 사티로스 나왔다. 스플래시 코로나로 있어가지고 딜은 괜찮거든. 거기다 만네도 있으니까, 토시로 만네강화도한번 해볼까? 아 어, 됐다 이제 어느 정도 라인 정리됐네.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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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단계 하나 뜨고 오야야야 타워 잘 지워야 돼. 나무도 괜찮게 떴고 도박을 일단 좀 하자. 오케이 건축지 상승 좋아요 이러면 높은 타워 뜨고 3 단계 특별히 뭐 만화까지 채워주고. 야 책상자 근데 이펙트가 바뀌었다. 어 4단계, 나이스. 5단계 지어주고. 아니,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6단계 임무까지 됐는데, 나 라이터 나와야 되는데? 나무, 나무니까 지어주고. 도박 임무, 특별 임무. 오케이, 이것까지 해주고. 라이터를 저 앞에다 한번 좀 지어봐야겠다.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파워 등급을 먼저 올리고 6단계 바꿔주고 바꿔주고. 아, 아니 왜 라이터형 왜안 떠? 아. 아니 마침 딱 데스노트까지 떴다고 이거 지금 각이거든? 제발. 확률이 지금... 어 이거 확률 높은데? 3, 4, 5, 6 아, 7분의 1 확률인데? 제발 어. 아, 데스노트 현재 강화 등급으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특별 강화해주고 나와라! 데스노트 라이버 자 평타가 마법 데미지 퍼센트 데미지 있고요 자신 아, 1초당 만화 회복이 있거든요. 만화가 8? 되면은 이제 그 순간, 그 누구냐, 데스노트 그 파트너 있잖아. 그 류크 소환이 되거든요? 얘이한 번. 썸네일 가끔 한번 타봐야겠다. 데스노트라고? 얘 근데 류크가 떠야 되는데, 류크가 아니라 이상한 악령이 뜨는데? 뭐, 류크가 악령이긴 하지만. 아, 야, 조금 짜치는데? 어? 저기요? 아니, 내가 원하는, 그, 데스노트가 아닌데, 이거? 아, 일단 그래도 썸네일만 좀 찍어주도록 할게요. 일단, 7단계 짓고, 그러면은, 오, 야, 잠깐만. 아이언맨을 앞에다 지어주고, 어, 일단 한명컷 됐고, 파워 올려주고 일단 빠르게 8단계 먼저 올려주도록 할게요. 5단계까지 올려주고 라이츠 바꿔주고 4단계 5단계 아 5단계 이거 아니지? 어? 오 시로도 나왔다. 야, 토시로가 만에 하면 어떻게 되냐? 범위 냉동이네? 한번 지어볼까? 아, 야, 야, 잠깐만. 이것도 한번 해보자. 라이토하고 토시로 만에, 음. 썸네일 각으로 좋긴 한데. 옛날 그거 생각나네 파워크 생각나네 대홍년 빙유난 일단 토시로 나왔고요 범인 행동 있고 뭐 등등등 게임이 왜 이렇게 는데 바쁘냐 뭔가. 어 더블 라이터 좋아요. <laughs> 약간 라이터가 그냥 단일 느낌으로 보면 되겠네. 꼬박 쓰면, 그리고 일단 8단계 만드는 게 포인트거든요. 이거 당분간 보니까 그래도 도박은 좀 하다. 아, 1등 좋아. 아, 건축질 일단 상승까지 얻었고, 꽝 보상타워도 하나 얻었고, 이건 무슨 반깍틀인가 입구 트리를 한다 이거지. 어, 얘도 나랑 템 똑같이 얻었네. 어 근데 확실히 라이토 자체가 괜찮긴 괜찮다. 어. 가 o n 로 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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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s 스 o 스 s 스 o 소 s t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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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건축제 등급도 높아가지고, 좋은거 좀잘 뜨겠고. 2단계 타워. 라이츠 업그레이드 해주고, 5단계 흥미나. 6, 6, 7. 6단계. 7단계. 8단계 나왔습니다. 데스페라도? 아? 데스페라도. 음, 라운드가 몇이냐? 30. 데스페라도 같은 라운드마다 만화 1 회복한 다음에 타워를 뽑는 친구긴 하거든요? 얘는 못뭐 뽑았냐? 서터 마땅히 뽑을 것도 없고, 나뭐 데스페라도 한번 써보죠. 어, 강화시켜주고, 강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라이토도 강화 한번 시켜주고, 아이언맨 강화는 아직 안 됐지. 이러고 도박을 해야 돼, 지금. 발이 이동시켜주고, 호시로 강화시켜주고, 집어가지고, 공격속도 증가해주고, 자, 일단 이쿠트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너무 하이패스지 않냐? 아, 나 이거 채워주고 플러그 없어. 오케이, 4단계 좋고. 야, 어서 오시고. 일단 그래도 책상자나 이런 게좀 나와야 되는데. 도박 12마드 먼저 채워놓자. 3단계 타워 하나. 1단계 타워는 위에 배치하고, 4단계 업그레이드 해주고, 용암전에. 용전은 괜찮긴 괜찮은데? 어? 야, 토어마 나왔다. 토어마 하면은 이거 버프 하나 생기거든요? 공격 속도를. 그 데스페라도가 8단계니까 데스페라도 강화시켜주고. 도박 두번 해주고. 에픽강아리 한번 뽑아주고요 s 4에라도가 이렇게 되면 스노우볼이 굴러가죠 계속 강화해주고 도박 한번 해주고 꽝 보상타워 앞에다가 얼음상자 책상자 아뭔 금고상자요 아니 나는 지금 돈이 필요없어 어 에 슬로우가 있어야 돼 슬로우가 정안 내면 에 금고 상자랑 이거 하. 여기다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 새끼 빠른데? 어. 봐봐 얘는 슬로우가 되잖아 나는 지금 무슨 그냥 거의 하이패스야, 하이패스 <laughs> 하이패스 하이패스 아, 공격속도 증가 좋아. 아, 이거 뽑아야돼. <목소리> 특강 나왔는데 이거는 그냥 얘 강화시켜주자. 어, 용잔. 용잔 이렇게 내면 이거 퍼센트 데미지 저 강화되거든요? 어차피 마나 남을 때, 오케이, 좋아. 돈나왔다 돈도 <목소리> 써요! 아, 이러면 뭐 하나 나오겠지? 설마 안 나오겠어? 아, 야, 얼음상자 좋아. 4단계 좋아 이러면은 폴렘을 강화 를 이것도 하자 어차피 많아 많이 남 는다 퍼센트 데미지 있 거든요. 난 모르 겠다 입구 아이언 맨 갑니다. 일단 이러고 타워 를 설치 하자. 오케이 아이언 맨 추가 데미지 강화 까지 좋 고요. 4단계, 5단계, 메타몽까지 좋아요. 우리임의 버프는 다 들어갔지. 이러면 은 메타몽에서 차라리 흑골렘을 하나 배치할까? 강화시켜주고. 아, 이 금고상자 하나가 좀 거슬리네. 6단계 타츠마키, 범위 데미지고. 타츠마키는 하나 쓰자. 지금 약간 범위 데미지가 모자라가지고, 하나 정도 있는 건 괜찮아. 나무 해주고 4단계 3단계 라이츠 바꿔주고 5단계 어 그런 눈? 아공수가가 너무 힘들어 6단계 얼음은 좀 별론데 이건 7단계 하나 올릴 생각해야겠다. 에스페라도 한두번 스킬 써주고. 하라 용자는 안 나오냐? 1단계 기본 임무 성공. 이러면 이거 바꿀 생각 해야겠다, 얘는. 1단계는 바꿀 생각하고, 4단계. 방어 한번 해주고. 4단계 4단계 5단계 어? 쪽쪽이 나왔다 에스페라도 마나 몇이냐? 아, 좀 마지막 보스전이 좀 중요한데 4단계. 7단계에 라인 스턴이나 다닐디레로 하나 뽑아야겠다. 이거. 아나. 암사. 5 6 7소설이스 공격 속도 증가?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소이폰 좋아 어, 차라리 소이폰 같은 게 훨씬 나아 어. 소이폰은 평타 마법 데미지 하나 턴이거든 방화 시켜줄 애가 없네 에스페라도 5등급이고 아이언맨도 5등급이고 나이츠 해주고 바꿔주고 파워 아, 바로 지어주고 골렘까지. 자 오늘 이렇게 어4점 차이로 1등 못했는데 한번 호박 승 해봤거든요. 신킬 라이터도 뽑아봤는데 이거 라이터 괜찮긴 괜찮네. 어아이 버프만 조금 떴으면 내가 이겼는데. 자 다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